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싶었어요. 자, 여러분들이 당면한 문제가 뭔지, 그리고 왜 상가 중개를 신청했는지 예, 한번 여쭤봤어요. 자, 전화 받으신 분들 많이 계시죠? 예, 물론 다는 할 수 없고 저도 다른 일이 있어서 최대한 예, 오늘 거의 하루 종일 여러분 전화도 기다리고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절실한 여러분의 목소리 잘 들었습니다. 해결책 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농담 아닙니다. 저 나이 많이 먹었습니다. 예, 육십 환갑이 넘었어요. 실없는 사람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알마스터를 십사 년 동안 예, 같이 우리 교수님들하고 같이 해왔습니다. 절대로 예, 알마스터의 먹칠한 그 여러분들이 수강료만 탐내는 그런 사람은 전혀 아닙니다. 수강료가 문제가 아니에요. 예, 제 일생에 걸리는 얘기입니다. 저는 알마스터를 또 여러분과 강의 부분에 대해서 정말 예, 소중히 생각하고 진지하게 접근할 겁니다. 자, 해결책 들을 수 있습니다. 답은 여러분들이 조금만 바뀌면 됩니다. 어제와 똑같은 방법으로는 여러분들이 제시한 문제들은 절대로 해결이 안 됩니다. 문제 해결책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있고 남이 있고 환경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뭔가 바뀌어야 됩니다. 근데 이 번, 삼 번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내, 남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자식도 내 마음대로 못하는데 환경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내가 바뀌지 않으면 나머지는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본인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뀌셔야 돼요. 자, 제가 물어봅니다. 블로그 하세요? 키워드 하세요? 마케팅 어떻게 하세요? 지금 장부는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자, 상황이 어떻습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알마 정규 강의를 듣고서도 실행이 안 되고 있어요. 수습 상태입니다. 이게 이 테크닉은요, 계속 해봐야 들어요. 계속 반복을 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정말 꾸역꾸역 합니다. 이게 인생 아닌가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뭐 있습니까? 뚝딱 그냥 듣고 바로 해서 뚝딱 아닙니다. 꾸역꾸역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진실이에요. 지름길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상가 중개 전문가반은 블로그, 파워링크, 기타 네이버 부동산 등은 이미 기본으로 하고 계신다는 전제하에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나 상가 중개는 어렵지는 않아요.
예, 그런데 최소한 블로그 글쓰기 세 개, 그냥 한 주에, 예, 파워링크, 네이버 광고 어느 정도 한다고 있는 전제하에 진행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거를 더 접목시킨다면 더 파워풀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준비가 하나도 안 된 사람은 결국은 도로아미 타블이라는 거죠. 자, 이걸 지금은 해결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그래서 블로그나 블로그를 안 해보셨거나 그리고 배웠는데 수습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블로그 동영상반을 같이 신청하시거나 밀린 동영상을 시청하고 한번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 자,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타이핑, 타이핑, 타이핑. 이게 안 되면요, 정말 힘들어져요. 독수리 타법 쓰신 분들은 제발 지금부터 한 시간씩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래 한글 안에 타이핑 연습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러분, 타이핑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타이핑이 되면 최소 이백 타 이상 분당 치시면 인생이 확 바뀝니다. 중개업이 너무너무 쉬워져요. 예. 너무너무 쉬워져요. 모든 마케팅, 중개업 자체가 쉬워져요. 배우고 뭐 블로그, 유튜브 뭐 다 배우고 잘 안 되는 문제, 실행이 안 되는 문제, 이게 해결이 됩니다. 이 타이핑이 사실은 벽이에요. 보이지 않는 벽이에요. 자, 그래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박스의 프로젝트입니다. 자, 박스의 프로젝트 일 팀은 세 사람만, 예, 모실 거예요. 제가 특별하게 저 교수님들이 두 분이 계시잖아요. 담임 교수님들이. 그 두 분이 각각 담당을 할 거예요. 자, 블로그 주 삼 회 올리는 거, 유튜브 영상 주 일 회 올리는 거, 단 유튜브 과정을 배우신 분만 해요. 난 유튜브 모른다. 괜찮아요. 안 오셔도 돼요. 저는 블로그 정도만 하실 수 있도록, 예, 요거를 목표 잡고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자, 두 번, 두 번째 프로젝트는 목표는 천 건 건물 데이터베이스 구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 개의 물건을 건물, 빌딩, 작은 빌딩, 꼬마 빌딩, 뭐 십억, 이십억짜리를 데이터베이스 구축하는 거예요. 자, 천 건 주소 파하고 디엠 발송까지 해보고, 그 다음에 전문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을, 관리 프로그램. 제가 시스템, 시스템 얘기했는데, 시스템이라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자, 특히 엑셀 쓰시는 분, 손장부 쓰시는 분, 그마저도 제대로 안 하시는 분, 노트에 쓰시는 분, 메모장에 쓰시는 분, 귀담아 들어야 돼요. 예. 이게 되면은 상가 중개가 정말 파워풀해집니다. 이게, 이게 전부예요, 사실은. 이게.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배웠으면 해요. 이거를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이번 삼 개월 동안에 했으면 돼요. 삼 개월만 정말 빡세게. 그럼 인생이 바뀐다니까요. 너무너무 쉬워져요. 응? 이렇게 쉬울 수가 없어요. 안, 이게 안 되면요, 정말 다람쥐 쳇바퀴도 계속 여러분들을 괴롭힐 거예요. 앞으로 나가지가 않습니다. 전진이 안 돼요. 전진이 안 돼. 상가중개에서 뭐 여러 가지 많은 강의 내용들, 이게 기본으로 돼야만이 돈이 돼요. 돈이 돼. 이 박스의 프로젝트 이 팀은 각각 세 사람 다 하면 좋은데 안 돼요. 샘플로 한번 내가 한번 해보겠다. 도전 한번 해보세요. 인생이 도전 아닙니까? 그냥 어제와 똑같으면 돈이 되겠어요? 지금 여러분이 돈이 안 되니까 오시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해결할 건데? 어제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도전하세요. 자, 명칭이 뭐야? 빡세요. 빡세게 나를 몰아붙여 보시라고. 응? 몰아붙이셔야 돼요. 몰아붙이셔야 돼요. 나를 몰아붙이셔야 돼요. 이거 강의 아니에요. 스스로 목표를 잡고 헤쳐나가는 거예요. 꾸역꾸역 가는 거예요. 꾸역꾸역. 인생이라는 게 꾸역꾸역 가는 거예요. 왜? 새로운 길을 가는데 엎어지고 뒤집어지고 이래야지 앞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처음부터 꽃길이 어딨어? 응? 꽃길이 어딨냐고. 거저 먹으려고? 여보세요. <laughs> 택도 없어요. 인생이 그런 게 없어요. 꾸역꾸역 가다 보면 이게 익숙해지는 거예요. 수월해지는 거예요. 습관이 되는 거예요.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이 벽 꾸역꾸역 넘어가는 이 벽만 넘으시면 돼요. 이 벽. 근데 이 벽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사실은. 안 하니까 높게만 보이는 거예요. 안 하니까 그 벽을 수월하게 넘을 수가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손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힘들고 지치고 짜증나는 거예요. 짜증나. 근데 이거를 하시면 돼요. 박스에 이거는요, 어마어마한 기회예요, 여러분. 이 프로젝트 두 팀, 박스 일 팀, 박스 이 팀, 여러분의 인생을 바뀔 수 있어요. 저는 자신합니다. 왜? 나는 이걸 겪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을 이 박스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바꿔놨거든요. 그분들이 인생을 내가 바꿨단 말이에요. 중개업이 인생을 바꿨어. 그러면 여러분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분들이 할 수 했다니까요. 그분들이 발전했고 그분들이 돈으로 연결했단 말이에요. 지금 상황을 해결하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바뀌어야 돼. 박스의 프로그램에 오세요. 프로젝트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예. 쪼아드릴게요. 목표 잡는 거예요. 스스로. 내가 한번 해보겠다. 우리 서명 선생님 공감하실 거야. 내가 막 쪼아줄 때 그때 어떻게든지 밤새워서라도 한번 해봤잖아요. 근데 안 쪼아주는 것 같아요. 수습됐잖아요. 물어봐. 우리 서미경 대표님한테. 예? 서미경 대표님 카톡에 올려봐. 자, 여러분 참여하신 분들은 장담하거니와 상가중개로 돈 벌어요. 혼자서는 절대 전진이 안 돼요. 선언하셔야 돼요. 예? 나 뒤로 돌아가지 않겠다. 나 앞으로 전진하겠다. 나 빡세 도전 한번 해보겠다. 예? 빡세게 꾸역꾸역 한번 해보겠다. 하십시오. 됩니다. 의외로요. 그 벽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겁을 먹어서 그래요. 겁을 먹어서. 예? 겁을 먹어서. 왜 겁먹어요? 우리가 이 나이에 왜 겁을 먹냐고. 남들 다 하는데. 나이 육십 넘으신 분들 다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알마 선배 중에. 잘하신 분들은 그 벽을 넘었어요. 자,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하면 돼요. 하면 돼. 예. 도와드릴게요. 쪼아드릴게요. 꼬집어드릴게요. 예? 자, 한번 해보시자고요. 자, 박스의 프로팀 총 여섯 분, 일 팀 세 분, 이 팀, 자, 한 분은 마케팅, 그러니까 블로그 마케팅, 한 분은 예, 뭐예요? 예, 디비 마케팅. 예, 이 세 개가 접목이 돼야 되니까 이거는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분이 너무 많아요, 이분. 그럼 우리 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세 분이 총대 메고 한번 나가보실 분. 예, 이분들은 내가 평생 케어할게요. 평생. 자, 그래서 이 두 팀을 저 혼자 다 감당을 못해요. 예, 우리 신현석 교수가 두 팀 중에 한 팀을 맡아서 우리 신 교수님 대단하신 분입니다. 기대하세요. 자, 여러분 도전하십시오. 한번 해보세요. 예, 뭐가 문제입니까? 벽이 넘지 않다니까요. 한번 해보겠다. 선언하는 순간 오십 퍼센트는 해결 안 되는 거예요. 예, 뭐가 문제야. 까짓 거. 죽겠지만 까무러치지 뭐. 응?
여러분, 이게 기회예요. 이게 기회. 왔을 때 잡아야 돼요. 왔을 때. 자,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자, 반드시 도중에 포기하겠다. 아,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 그래서 이름이 빡세요. 빡세. 괜히 어설프게 하다가 나 못해. 떨어지면 창피해요. 창피. 예, 호적에서, 알마스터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상가중개 상중반 칠 기에 예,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창피하지 않나요? 예. 난 뒤로 물러설 수 없다. 이러신 분만 도전하세요. 자, 여기까지.